자, 강남에서 좀 유망하고 사놓으면 앞으로 좋아질 만한 지역의 물건을 아드님을 위해서, 서울에 직장을 다니시는 아들을 위해서 좀 하나 이렇게 보고 계신데, 지금 아들이 청약통장을 가지고 있어서 집을 만약에 하나 이제 사주게 되면은 요 청약통장을 못 쓰게 되는 거 아니냐, 어떤 게 좋은 방법이냐, 이런 질문을 주셨거든요. 우리 홍정기 전문가님 의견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네, 자, 어, 강남 진입에 대해서 우리 지금 아드님 어, 지금 주택을 하나 해주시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어, 지금 추천 말씀 또 한번 참고해 보실 만한 단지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면 어, 아마 강남 쪽에서 실제로 아파트를 제외하고, 즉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자금 조달 계획서도 들어가고 실제로 자금 출처에 대해서 많은 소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주택 부분들, 또 재개발 가능성이 있는 부분들, 주택을 보시는 체크 부분들의 포인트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아파트 재건축 재개발, 특히 재개발의 가능성이 높은 지역들 오늘 한 군데 더 말씀을 좀 드리자면, 우선 우리 강남구 개포동 쪽 오늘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강남구 개포동은요, 음, <clears throat> 양재 이동하고 같이 함께 보시는 게 좋아요. 음, 양재 이동하고 개포 사동은 하나의 이런 서클로 봤을 때, 자, 작년 이십삼 년 삼월에 지구단위 개발 계획이 수정이 됐습니다. 즉 그 이전에는 칠 층 이하의 저층 주거단지였었는데 이제는 고층 아파트를 지을 수 있게끔 도시기본계획의 지구단위 개발 계획이 지금 해당 지역 특히 변경이 지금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강남 서초의 이 지역은 걸음마 일 년 차예요. 이제부터 꾸준히 재개발에 대한 움직임이 지금 시작이 되고 있고요. 특히나 이 지역은 늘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드리지만 대표 아파트 시세, 두 번째 동조현상. 동조현상은 우리 이 친구가 하니까 나도 하고, 여기가 재개발되니까 나도 하고 싶어하는 이런 bandwagon effect입니다. 자, 우리가 대표 아파트 시세를 봤을 때 이 주변에 개포동의 국민평형대 아파트가 삼십억대를 다 웃돌죠. 어, 그러니까 이런 지역들하고 불과 아, 백 미터, 이백 미터 아, 거리가 굉장히 가깝습니다. 충분히 재개발에 대한 동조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실제로 보시는 것처럼 우리 개포동 같은 경우에는 이미 개포 사동 쪽이죠. 일, 이 구역, 일, 이, 삼, 사 이렇게 해서 실제로 이 구역, 삼 구역 중심으로는 이미 모아타운 형태의 지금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의 움직임이 시작이 됐어요. 어, 시작이 됐고, 또 하나 옵션으로는 우리 지금 개포 사동 같은 경우에는 현재 확정은 아니지만 포이 사거리역 지하철 예타도 지금 신청을 하려는 움직임들이 지금 있고요. 추가로 우리 지금 이런 개포 사동 지역 같은 경우에는 추가 또 옵션이 있습니다.
아이씨티 특정 개발 진흥지구라고 해서 이것은 특별히 어려운 얘기가 아니고 정보기술, 인공지능 같은 신사업 비즈니스를 했었을 때 법인세라든지 그 외의 세제 혜택들을 충분히 부여하는 혜택들이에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성수동 아시죠? 예, 성수동이 바로 이런 아이씨티 패션 진흥지구 혜택을 받아서 어떻게 됐어요? 많이 좋아졌죠. 바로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런 개포 사동 같은 경우는 그래서 모아타운 형태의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도 지금 추진을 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옵션으로 이런 형태의 아이씨티 특정 개발 진흥지구에 충분히 이점을 활용해서 일 층부터 십 층 이상, 그러니까 고층 형태의 주상복합 형태, 즉 저층은 뭐 실제로 사무실이라든지 또 쇼핑, 또 고층은 레지던스 주거시설로 이런 형태로 하게 되면 용적률 혜택을 굉장히 많이 부여해주는 이런 혜택들이 있어요. 자, 이런 부분들 체크하셔서 강남 지역에서는 아직 그래도 마지막 남은 아파트 입주권을 노릴 수 있는 재개발 구역으로서 우리 양재 이동, 특히 개포 사동 구역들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거고, 추가로 우리 요걸 투자하셨을 때 청약통장 걱정되신다고 하셨죠?
네. 음.
네, 사실 우리 요번에 팔월 팔일 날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이 시행령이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언제 시행이 되느냐? 오는 십이월부터 시행이 되는데 정확하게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그리고 공시가격으로 오억 이하예요. 자, 공시가격 오억 이하면 실제로 비아파트 부분만 해당이 됩니다. 아파트가 아니에요. 자, 비아파트 부분의 주택, 도시형 생활주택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매매가는 대략 한 칠억 중반 정도까지 볼 수가 있겠죠. 공시지가가 오억이니까. 자, 그래서 팔십오 제곱미터의 전용 면적 이하, 그리고 공시가격 오억 이하의 비아파트 부분을 매수를 했을 경우에는 등기 기준으로 충분히 청약 시 무주택으로 간주하는 주택 공급 규칙이 시행령이 개정이 됐습니다. 바로 십이월부터 시행을 하니까 이런 부분까지 같이 체크를 하시면 아드님 강남 지역에 그 정도 가격대에 비아파트 부분 주택을 사주셔도 충분히 아드님 청약통장 쓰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
네.